이 여자를 꼬시기 위해서, 이 여자한테 환심을 얻기 위해서 일단 조금 저렴한 부분부터 막 물심양면으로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여자가 마음을 열진 않아요. 그런 류의 여자는 만날 필요도 없는 거고, 그죠? 물질 공세 끝나면 떠나갈 거 아니야. 그래서 그런 건 처음부터 그렇게 길들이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싶어요, 저는. 근데 예를 들어 자기한테 의미가 있는 거고 이 여자에게도 의미가 있는데 그 가치에 대해서 충분히 인정하는 거 주고 싶어. 그러면 줬을 때에는 그 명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하는 게 좋죠. 이걸 왜 주냐면 이렇게. 근데 의미 없이 막 선물 공세하는 그 행위 자체, 행동 자체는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다. 그리고 남자들이 의미 없이 하는 말투 있잖아요. 여자는 사실 귀에 되게 약해.
귀.
소리. 여자들이 정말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, 항상 리스트 10위 안에 두는 연예인 중에 한 명이 성시경이거든요. 예, 근데 남자들은 외모 인정하지 않잖아. 그죠?
그래도 피지컬도 좋으시잖아요.
근데 일단 성시경을 여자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목소리. 남자는 얼굴에서 몸매에서 0.3초 만에 그 여자를 판단하지만 여자는 반대로 남자의 목소리, 그 다음에 억양, 태도에 대해서 귀에 딱 1차적으로 오거든요. 근데 목소리가 일단 딱 입을 열었을 때 좋잖아요. 그럼 어떤 줄 알아요? 몸이 이렇게 앞으로 내려가요. 여자는 귀에서부터 와요, 사랑이. 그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커플 팰리스에서도 그 30번 신성민 님이 목소리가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이렇게 업타운이 심하지 않은 성격이신 것 같아요. 하는 행동들을 유심히 바라보면 좀 차분해요. 근데 한번 말할 때 그 목소리, 동굴 소리가 나오거든요. 여자들, 저희도 환호성을 막 질렀었거든요. 뭐야, 목소리까지 좋아. 저희가 비하인드 스토리는 막 그랬었거든요. 아니나 달라 인기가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남성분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. 그리고 여자 앞에서, 특히 호감 가는 여자 앞에서 특히 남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긴장이 되니까 말을 많이 해.
근데 진짜 앞에 있는 여자한테 우리 남자들도 이제 잘 보이기 위해서 좀 그렇게 되는 것 같긴 해요.
네. 그러니까. 근데 말을 많이 하면서 행동은 어때? 막 오버스럽게 하거든. 그런 포인트를, 그런 행동들을 여자들은 가볍게 생각해요. 늘 이런 스타일인가?
그럴 수 있겠다.
긴장해서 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구나라고 이해하진 않아요. 여자랑 남자랑 좀 구조적으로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그 역량의 한 30%는 좀 털어내라. 그 상대가 얘기를 하면 질문을 하나 던지고 한 30초간 정적이 흐르더라도 그 정적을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. 그 공백기를 메꾸려고 남자가 억지스럽게 막 유머를 하거나 아재 개그를 하거나 또는 이제 방대하게 담화를 하거나 <laughs> 이러면 별론 것 같아. 그 행동을 매력적으로 느끼지는 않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많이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많이 듣는 게 더 중요하다고.
훨씬 중요하죠.
네, 말씀해 주셨어요.
우리가 윤우님을 좋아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?
경청.
두 귀가 열려 있어. 그리고 듣고 일단 호응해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무겁지 않게 길고 장황하지 않게 임팩트만 딱 주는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기본적으로 윤우님의 가장 스탠스는 뭐냐면 유쾌해.
어떤 얘기를 해도 부정적이거나 가르치려고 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자세 자체가 어때요? 겸손해요. 그러니까 남자들이 여자를 대할 때 난 이 정도 잘난 남자야 라는 스탠스가 기본적으로 있는 것 같은데 그걸 좀 30% 정도는 덜어내는 게 훨씬 좋다. 그리고 긴장이 되는 건 당연하죠. 사람이 더 좋아하는 쪽이 긴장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럼 내가 긴장하고 있구나, 아, 내가 마음의 소리를 좀 들었다, 좀 설레인다 라는 생각이 들면 이 긴장감을 감추기 위해서 몸이 앞으로 나오거든요. 그리고 그 여자가 말 한마디를 하면 무조건 답을 주려고 해요. 근데 그걸 좀 덜어냈으면 좋겠다라는 거야. 그러기 위해서는 뭐냐면 질문을 던지면 돼요. 근데 이제 예를 들어 질문을 던졌을 때 이 질문 하나 딱 던지잖아요. 그러면 여자가 대답할 시간 좀 줘야 돼. 근데 또 머릿속을 생각해. 그 다음 질문 3번, 4번, 5번, 6번 질문만 계속해. 물음표 살인자가 된다라는 거지. <laughs> 그죠?
잘 들어야죠.
듣고 그 주제가 나왔으면 그 주제에 대해서 또 같이 얘기하면 이게 더 확장이 되는 거거든요. 예를 들어 한번 보여드릴까요? 피디님, 주말에 보고 싶다던 영화 보셨어요?
아니요, 아직 못 봤어요.
아, 진짜? 왜요? 너무 바빴구나.
맞아요. 회사 일도 바쁘고, 예, 할 일이 너무 많았어요.
들어주라는 거야.
음,
그랬구나. 호응해주고. 그 다음에 나도 몰랐는데 그 영화 찾아보니까 너무 재밌겠더라고요.
음,
우리 시간 되면 같이 봐요.
음, 음,
너무 좋을 것 같아. 부담도 없잖아. 너 호감 있으니까 너랑 데이트하고 싶어가 아니잖아. 그 영화 알아봤더니 너무 재밌고 요즘에 완전 핫하대. 같이 볼래? 가 된다라는 거지. 이렇게 좀 확장성 있게 생각했으면 좋겠어. 내가 질문만 해야지, 질문 던져야지, 질문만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으면 그 다음에 액션이 나갈 때 좀 부자연스럽긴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그런 행동들, 좀 덜어내는 행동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그런 것 같아. 뭐 너무 옛날 얘기이긴 한데 아직도 좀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, 옛날에 이제 한 4대4 정도 약간 썸 타고 묘한 기분에 이렇게 남자 넷, 여자 넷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막 놀기도 했어요.
음, 음,
근데 그 중에서 이상하게 나한테 잘해주는 애 있잖아. 장난도 치고 짓궂게 하는데 좋아하는 건지 아닌지 막 아리송한 거야.
음,
그리고 우리가 다 친구였기 때문에 대놓고 막 이렇게 잘할 수는 없지. 막 flirting을 할 수도 없고. 근데 어느 날 이제 같이 네 명이서 이제 여행 갔단 말이에요. 여행을 갔는데 그 친구가 나한테 잘하는 것 같기는 해. 근데 난 잘 모르겠어.
음.
모르기도 하고 알기도 하고 막 그런 상황인데 술 먹는 자리에서 내 친구가 나가더니 나한테 딱 돌아와서 그러는 거야. 아, 쟤 안 꼬셔지네? 이러는 거야. 근데 왜?
오,
그랬더니 나한테 이렇게 느낌을 줬던 그 남자애가 A라면 그 A를 꼬시려고 했던 거야. 내 친구는. 마음에 들었던 거지.
아,
근데 걔가 딱 그러더래. 나는 수미가 마음에 들어서 수미 외에는 관심이 없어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야. 근데 이 얘기를 얘가 전달해서 내가 알게 됐잖아.
아.
근데 그전까지는 아리송했단 말이야. 좋아하는 건가? 아닌가? 그러니까 미묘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물음표 항상. 그러니까 더 시선이 가는 거야. 좋아하는 건가? 아닌가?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 자꾸 내 시선이 그쪽으로 가긴 하는데 걔도 뭐 비슷한 것 같고. 근데 딱 그렇게 해주니까 내가 어떠냐면 내 확신 딱 들면서 그런가? 그러면서 다르게 보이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내가 나중에 이제 사귀게 됐는데 그걸 물어봤어. 정말 너가 그렇게 얘기한 거 맞아? 그렇게 물어봤더니 그럼 나는 내가 좋아하는 여자에게만 잘해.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날 꼬시던 다른 사람한테 헷갈리게 할 필요 없지. 이 말이 잊혀지지가 않는 거야.
아까 그 커플 팰리스에서
맞아요. 그러니까 여자는 어떻게 보면 뭐 키 크고 잘생기고 돈 많고 뭐 이러면 좋겠지. 그런데 그걸 떠나서 이런 행동, 이런 액션들을 여자한테 확신을 준다라고 하면 그 남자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. 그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이 영상을 보고 또 남자들이 그럴 거야. 아, 그 남자 키가 컸나 보지. 돈이 많았나 보지. <laughs> 잘생겼나 보지. 잘생기지 않았어. 키도 별로 안 컸어. 근데 그 사람의 행동이 나한테 진정성 있게 느껴졌다라는 거지. 과하지 않았다라는 거지. 막 나를 찬양하지 않았다라는 거지. 나를 약간 헷갈리게 했다는 거지. 그러면서 호감이 더 가게 됐고, 다른 사람, 제3자의 입을 통해서 내가 들었을 때, 아, 내가 느낀 게 맞았구나, 이렇게 확신을 얻게 됐다는 거죠.
아, 되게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.
그죠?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직장 내나 학교 내에서 관심 있는 여자가 있다라고 하면 다이렉트로 고백하지 마시고 이렇게 돌려서 살짝 표현하시면 오늘부터 1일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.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자들이 좋아하는 행동에 대해서 오늘 좀 프리하게 얘기 나눠봤는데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아직도 모태솔로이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근데 올해는 진짜 이 모태솔로 딱지를 떼버렸으면 좋겠다. 그래서 내 앞에 누군가 앉힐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어요. 과감하게. 그래서 올 한 해는 예쁜 연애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연애 읽어주는 여자였고요. 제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